Ще не вмерла України ні слава, ні воля. Ще нам, браття молоді, усміхнеться доля. Згинуть наші вороженьки, як роса на сонці, запануєм і ми, браття, у своїй сторонці.
이천이십이 년 이월 이십사일까지 우크라이나가 평화롭게 살았고 꽃처럼 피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오전 네 시에 러시아 군인들이 평화로운 땅을 침략했습니다.
Ой, у лузі червона калина похилилася. Чогось наша славна Україна зажурилася, а ми тую червону калину підіймемо, а ми нашу славну Україну, гей, гей, розвеселимо. Ой, у лузі червона калина похилилася. Чогось
안동에서 올라온 김대용이라고 합니다. 이 전쟁은 우크라이나만의 싸움이 아닙니다. 이 싸움은 자유국가들과 권위주의 국가들 간의 싸움이며 우크라이나가 지금 그 최전방에서 우리를 대신하여 싸우고 있습니다.
아닙니까? 푸틴이 만약 이 전쟁에서 원하는 걸 얻게 된다면 그는 거기서 절대 멈추지 않을 것입니다. 그뿐 아니라 제이의 푸틴들이 그들의 무모한 계획들을 실행에 옮기는 것을 주저하지 않게 될 것입니다. 동유럽의 화약고가 불안해질 것이고 타이, 타이완 해협이 위트, 위태로워질 것이며 한반도의 정세 또한 안녕하지 못할 것입니다. 우크라이나의 승리는 곧 자유세계의 승리를 의미하며 그들을 구하는 것이 곧 세계를 구하는 것입니다. 육이오 때 해외 참전 군인들도 그런 심정으로 한반도의 포화 속으로 발을 디뎠을 거라 생각됩니다. 육이오 당시 한국의 자유를 수호하기 위해 싸워준 수많은 해외 파병 군인들 중엔 우크라이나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그들의 이야기를 이 자리를 빌어 잠시 해볼까 합니다. 엘레로 파블로 리마레코, 브티치니오 페트로 이오시프 페트로비츠, 다닐로 리마렌코, 바실 비르하르트, 이반 부라, 바실 후타라, 오스탑 스트라메스키르. 이 외에도 제가 찾을 수 없었던 더 많은 분들이 계셨겠죠. 이분들은 우크라이나 독립 저항군이었습니다. 이들은 조국을 소련에 뺏기자 미국으로 망명했습니다. 그리고 미 공군, 미 해병, 그리고 미 육군으로 곧바로 육이오 한국 전쟁에 참전을 했습니다. 우리나라를 구하는 것, 다시는 그 어떤 나라도 그들처럼 자유를 뺏기는 나라가 없어야 한다는 것, 그것이 그들의 의지였습니다. 그들은 다른 참전 군인들과 마찬가지로 자유 대한민국을 구하는 것이 곧 세계를 구하는 길이라 굳게 믿고 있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칠십이 년이 지난 지금 저는 굳은 믿음을 가지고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우크라이나를 구하는 것이 세계를 구하는 길이라고. 지금 세간에는 우크라이나 분단설까지 돌기도 합니다. 그래서 더더욱 우리가 발벗고 나서야 됩니다. 다시는 그 어떤 나라도 우리가 겪고 있는 이 분단의 비극을 겪게 해선 안 됩니다. 그것이 바로 그 대한민국 국민의 의지여야 합니다. 육이오 당시 우크라이나인 부대 소속 정찰 중대원 오스탑 스트라메즈키의 씨의 편지를 읽어드리면서 제 발언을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코리아에서 안녕. 멀리 코리아에서 자유여 안녕. 우리는 지금 코리아에 있다. 우크라이나의 국민의 충실한 아들이자 미국군의 일원으로서 전 세계 노예 상태에 있는 민족들의 진리, 진리와 자유를 위해 싸우고 이를 통해서 우리가 읽은 진리의 말씀이 승리한다는 우리의 믿음을 굳건히 하면서 우리 자신들을 돌보고 있다. 우리는 저널지 자유를 통해서 이 소식을 전한다. 천구백오십이 년 시월 이십사일 코리아에서 우리 모두를 위해 오스탑 크라메츠키여. 감사합니다.
천구백구십사 년 부다페스트에서 우크라이나가 자발적으로 핵무기를 포기하고 러시아로 이전하는 부다페스트 양해각서를 설명했음, 서명했습니다. 미국, 영국, 프랑스, 러시아는 우크라이나의 안보를 보증하기로 약속했었습니다. 우크라이나로부터 핵무기를 받은 러시아는 우크라이나를 보호해야 할 의무를 이행하기를 거부했고, 급기야 이천십삼 년, 이천십사 년에는 우크라이나를 공격한 후 크림반도와 돈바스 일부를 점령, 강탈하였습니다.
Stop Russia! Stop nuclear war! Stop Russia! Stop nuclear war! Stop Russia! Stop nuclear war! Stop Russia! Stop nuclear war!
이천이십이 년 삼월 러시아는 다시 우크라이나를 전면 침공했습니다. 수개월간의 전투가 실패하자 러시아는 핵무기를 직접 사용하려 하며 이는 세계를 위협하고 있습니다.
삼월 사일에 러시아 군인들이 국제 테러리즘으로 분류되어야 할 자포리자 원자력 발전소를 공격했습니다. 자포리자 원전은 유럽에서 가장 큰 원자력 발전소이기 때문에 피해는 체르노빌보다 열 배는 더 심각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하지만 러시아 침략자들은 이런 위험성을 아예 무시했고 원전을 포격했습니다.
화재가 발생했는데도 불구하고 러시아군은 포격을 지속했고 한참 동안 화재를 진압하지 못하게 했습니다. 자포리자는 제 고향이라서 저는 그날에 느꼈던 감정이 말로 표현하기 어려울 것 같습니다. 지금도 자포리자에 가족과 친구들이 있는데 사랑스럽고 평화로운 우리 도시가 체르노빌처럼 될 수 있는 생각은 제 마음을 찢어지게 합니다. 제가 이천이십이 년에 방사능 노출 사고가 발생한다면 올바른 행동이 무엇인지에 대한 정보를 검색하고 급하게 엄마에게 알려줬다는 것이 절대 있을 수 없는 일이라 생각했지만 실제로 일어났습니다. 푸틴은 핵무기를 발사 준비 상태로 설치해놨고 세계를 끊임없이 협박하고 있습니다. 이미 핵전쟁, 삼 차 세계대전이라는 발언들이 러시아 매체에서 나오고 러시아 선전, 선전들과 정치인들은 공개적으로 핵 공격에 관해 얘기합니다. 게다가 설문조사에 따르면 러시아인, 러시아인의 사십 퍼센트는 러시아가 먼저 핵무기를 사용하는 것을 지지한다는 결과가 나왔다고 합니다. 러시아는 핵테러하는 국가입니다. 대한민국 확실한 제재로 대응해 주세요. 핵테러를 저지른 러시아를 국가 차원에서 테러리스트 나라로 인정하며 모든 분야에서 특히 에너지 산업에서 협력을 중요할 것을 요청합니다. 우리는 한국 정부가 러시아에 대해 일반적이고 직접적인 제재를 즉시 부과할 것을 요구합니다. 제재는 우크라이나와 세계에 계속해서 공격을 가할 수 있는 러시아의 경제적, 재정적 능력을 약화시켜야 합니다. 또한 젤렌스키 대통령이 한국 국회 화상 연설을 할 때 러시아의 탱크, 배, 미사일을 막을 수 있는 여러 가지 군사 장비가 한국에 있다고 하며 여러 가지 무기 지원, 지원을 요청했던 것을 한 번 더 강조하고 싶습니다. 우크라이나는 이 전쟁을 반드시 이길 것이지만 대한민국의 적극적인 지원이 필요합니다. 세계의 평화와 민주주의를 위한 이 싸움에서 우리를 많이 도와주세요. 슬라바 우크라이니! 감사합니다.
Ще нам, браття українці, усміхнеться доля, згинуть наші вороженьки, як роса на сонці. Запануєм і ми, браття, у своїй сторонці, душу й тіло ми положим за нашу свободу і покажем, що ми браття козацького роду, душу й тіло ми положим за нашу свободу і покажем, що ми браття козацького роду. Слава Україні! Слава Україні! Слава Україні! Слава нації! Україна! Україна!
So <laughs> good girl. Oh, good girl. Good girl. Such a good girl. Such a good girl.